하염없이 매일 밤 불안하고 또 불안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때 당시를 생각하면, 사실 이거는 저희 부모님한테도 한 번도 얘기를 해본 적이 없었던 얘기라서. 안녕, 주저리 주저리 5번째 에피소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난 화는 재밌게 보셨나요? 저의 외모 컴플렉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또 예쁘다고 많이 칭찬해 주셔서 아주 마음의 위안을 많이 받았어요. 사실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제가 제 부끄러운 면모를 이렇게 드러내는 게 쉬운 일은 아니어서 올리고 나서 한동안 저는 그 영상을 못 봤어요. 되게 좀 뭔가 부끄럽더라고요. 제 일반적인 다른 브이로그랑 달리 그냥 제 속에 있던 아무도 몰랐던 얘기를 이렇게 꺼내고 나니까 좀 마음이 내 치부를 <laughs> 드러낸 느낌? 그래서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런 걸 드러내니까 오히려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또 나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해서 오히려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주저리 주저리를 통해서 좀 그동안 나만 가지고 느끼고 있었던 생각들, 나 혼자서 고민했던 생각들을 좀 공유를 하면서 댓글을 통해서 많은 분들의 의견도 들어보고 또 어떻게 보면 그 댓글을 보면서 제 고민이 해소가 되기도 하고 또 제 영상을 보면서 어떤 분들은 고민이 해소되기도 하면서 이렇게 좀 상호작용하는 영상을 계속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또 제 마음 깊은 곳에 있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오늘의 주제는 그래서 불안입니다. 사실 이거는 저희 부모님한테도 한 번도 얘기를 해본 적이 없었던 얘기라서 좀 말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저도. 그래서 말을 많이 더듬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여러분들은 불안을 항상 느끼고 사시나요? 네, 저는 그랬었던 것 같아요. 항상 불안해했고 그 불안이 끝이 없이 이어지면은 사실 우울감까지도 갔던 것 같아요. 제 인생에서 가장 불안하고 우울했던 시기를 꼽아보자면 저는 취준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이 가장 불안했던 것 같아요. 저는 물론 취업을 준비하려면 자소서도 매일 써야 되고 이력서 넣고 자소서 넣고 또 면접 공부하고 또 시사상식 공부 막 이런 것들의 루틴은 정확하게 있었지만 그거에 따라오는 결과에 대해서는 제가 할 수 있는 어떠한 노력도 없고 그저 그 회사가 나를 뽑아주기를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던 시기가 있었어요. 저도 본격적으로 취업 준비하겠다 하고 준비를 했던 건 한 6개월 정도였던 것 같은데 저랑 같은 세대를 사셨던 분들이라면 사실 중고등학교 때 항상 시험을 봐오고 모든 문제에는 명확하게 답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살았고 또 그게 저한테 인생에 적용돼서 내 인생에도 명확한 답이 있다고 생각하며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답은 좋은 대학교 가서 좋은 회사 취직해서 좋은 벌이를 가지고 좋은 가정을 꾸리고 이게 제가 생각했던 인생의 어떤 정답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그렇게 해서 그 길을 밟아가면서 이제 취업준비생까지 갔었죠. 제가 원하는 대학에 진학을 해서 또 그거를 바탕으로 취업준비를 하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근데 이 취업준비는 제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삶이랑 너무 다르더라고요. 명확한 답이 없어요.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도 정답이라 할 게 없고 사실 그 기업 인재상에 내가 맞냐 안 맞느냐도 되게 큰 부분이고 또 어떤 사람이 나를 뽑느냐 마느냐도 되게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 노력 플러스 약간의 운을 기다리면서 살아야 했던 것 같아요. 모든 것이 모호하고 흐릿한 경계선을 바라보면서 하염없이 매일 밤 불안하고 또 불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사실 매일 밤마다 너무 울었던 것 같아요. 매일 밤마다 울고 좌절하고 불안하고 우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지만 그냥 매일 밤 죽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때 당시를 생각하면 <clears throat> 울컥하네요. 네. <clears throat> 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뭐 공채로 한 번에 탁 좋은 데를 가기보다는 그냥 조그만 데라도 가서 경력을 쌓고 정규직이 아니더라도 계약직으로라도 경력을 쌓아서 조금씩 한 단계씩 올라가는 선택을 합니다. 사실 이게 좀 회피라고 볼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제 자신을 위해서 할 수 있었던 최선의 선택이었어요. 그러니까 나로부터 나를 구하고 싶었어요. 좀 이 우울한 감정에서부터 벗어나려면 이 생활을 계속 지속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 불안함을 떨쳐내고자 저는 기다리기보단 행동하자라는 목표를 삼고 그냥 작은 회사라도 가서 경력을 쌓고 뭐 인턴이던 계약직이던 모든 거를 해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또 많이 적응을 하고 실전 업무를 배우다 보니 조금 더 괜찮은 대우를 받는 회사로 이직을 하면서 정규직까지 갈 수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토록 원하던 정규직 직장을 얻었으니 제 불안은 멈춰야 되잖아요. 걱정하던 일을 이루었으니. 근데 그때도 불안이 멈추지 않았어요. 불안이 마치 무슨 습관이라도 되는 마냥 안정적인 게 불안한 거예요, 저한테. <laughs> 모든 상황이 안정적이라도 나는 불안한 사람이구나라는 것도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어떻게 되든 불안한 거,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진짜 그냥 부딪혀보자. 불안한 상황을 떠안고 불안 속으로 몸을 던져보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회사를 퇴사하게 되었고 27살이라는 나이에 캐나다로 워홀을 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캐나다에서 몸소 부딪히고 불안 속에서 저를 살게 했더니 오히려 마음은 하나도 안 불안한 거예요. 이 지금 내 앞에 있는 퀘스트들을 하나하나씩 깨나가느라고 현재에 집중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안이라는 게 제가 최근에 이 불안세대라는 책을 읽었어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불안이라는 뜻은 아직 닥쳐오지 않은 그 미래에 대한 예상으로 불안은 생겨난다고 해요. 이제 위험이라는 느낌은 현재 내가 닥친 어떤 위협적인 것들에 대한 인지라고 생각을 하면 불안은 미래, 아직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한 예상을 자꾸 하게 되면서 이 불안이 생겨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현재에 자꾸 집중하지 않고 미래에 자꾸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불안함이 계속 증폭됐던 것 같고, 제가 학교에서든 사회에서든 배웠던 모든 말들은 미래를 대비해라. 학교에서도 지금 너의 삶에 집중하지 말고 미래의 대학교를 위해 지금 너의 삶의 밸런스를 공부에 모두 집중시키고 지금 희생해. 너의 삶을 희생해. 뭐 회사에서도 지금 너 갈아 넣어야지 나중에 승진할 수 있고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 희생해. 이런 식으로 계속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삶이란 게 안정적인 게 오히려 이상한 거더라고요. 불안정할 수밖에 없어요. 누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겠어요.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 당연히 불안정한 건데 미래를 자꾸 안정적으로 만들려는 그 몸부림 때문에 지금 제 현재의 자신이 불안정하고 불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불안 속으로 뛰어들어 봤고 아예 불안정을 인정해버리고 불안을 마주했더니 오히려 마음이 안정됐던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아까 말한 그 불안 세대라는 책 중에서 이제 저희 세대가 불안 세대래요. 스마트폰을 아동기 때부터 보급받으면서 수많은 미디어에 노출되면서 살고 24시간 동안 뉴스를 접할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으며 SNS로 타인과 계속 교류할 수 있는 그 24시간 열려있는 장 안에서 살고 있는 저희가 불안함을 다른 세대보다 더 많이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SNS는 사실 계속 끊임없이 비교하고 끊임없이 평가받는 공간이에요. 사실 SNS가 없던 시절에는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굉장히 협소했어요. 그냥 내가 볼 수 있는 사람들 안에서 나를 비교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진짜 TV 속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일상까지, 그런 사람들의 어떤 생활 소비 습관, 생필품 이런 것들의 브랜드 차이, 이거에서부터 계속 비교하게 되고 심지어 노는 법, 재밌게 친구들이랑 행복하게 노는 법, 또 부모님한테 하는 효도까지 비교하게 되는 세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비교를 통해 계속해서 경쟁해야 되는, 뭔가 내가 뒤처지고 있나라는 불안을 계속 안고 살게 되는 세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그 말에 너무나도 동의를 했습니다. 이 책을 보면서. 그리고 저는 그런 비교를 끊임없이 저한테 해대면서 뭔가 스스로 저를 너무 학대했던 것 같아요. 더 잘해야 돼, 더 나아가야 돼 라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집중하게 만들었던 게 가장 저의 불안을 야기하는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물론 미래도 어느 정도 대비를 하는 게 좋겠지만 현재에 많이 집중하려고 해요. 오늘 최선을 다해 살고 오늘 최선을 다해 살되 오늘 할 수 있는 일은, 오늘 하고자 하는 일은 미래에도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편이에요. 뭐 예를 들어 운동이라던가 독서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거라던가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 살고 이게 향후의 미래에도 좋은 영향을 끼칠 거라는 어떤 행동을 많이 현재에 집중하면서 살고 있으니까 진짜 이렇게 마음이 편안할 수 있나라는 생각을 요새 많이 하고 사는 것 같아요. 밤에 저는 진짜 살면서 밤에 생각이 너무 많아서 잠이 안 왔던 게 너무 많았거든요. 요새는 머리만 대면 잡니다. <laughs> 얼마나 평범한 일이면서 정말 어려운 일이었는지 요즘에 생각하게 되고, 이렇게 안정적이지 않고 미래를 보장되지 않는 삶을 살아도 되나라는 생각을 항상 끊임없이 하면서 살았는데 요새는 그 생각을 아예 놔버리고 원래 미래는 불안정한 거야, 원래 삶은 불안정한 거야 라는 거를 인지하고 그 불안정함을 그래도 메우려고 노력을 아예 안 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거를 인정하고 미래를 바라보는 거랑 미래는 무조건 안정적이어야 돼, 그러니까 나는 지금 불안정한 걸 어떻게 해서든 해소해야 돼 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거랑 되게 다르더라고요. 제가 받아들이는 느낌이. 그래서 저는 현재는 불안함을 뭐 아예 없다고도 하진 않겠죠. 근데 예전만큼 정말 좀 깊은 불안감과 우울감을 전혀 느끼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새 친구들을 오랜만에 만나면 준이야, 너 얼굴이 되게 편안해 보여라는 말을 엄청 많이 들어요. 그게 아무래도 제 표정이나 마음에서 되게 많이 드러나나 봐요. 저는 사실 뭐 세상의 기준에 제가 바라던 그 예전의 기준에 맞게 살고 있진 않지만 누구보다 불안하지 않고 되게 편안하게 평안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때 제가 쓴 일기를 보면은 정말 끔찍합니다. 정말 암울했고 정서적으로 많이 <laughs> 불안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제가 불안한 이유는 뭘 이렇게 자꾸 잡고 있으려고 해서인 것 같거든요. 아무것도 안 잡고 있으면 사실 불안할 게 없어요. 그 잡고 있는 걸 놓는 게 이 불안과 우울함에 잡아먹히는 것보다 훨씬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조금 더 이기적으로 본인을 생각해도 되는 시기입니다. 그렇게 불안하고 힘들 때는. 그래서 주변의 뭐 기대, 시선에 대해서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더 자기 자신한테 집중해서 어떤 선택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저한테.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그동안 치열하게 살았던 시절에 느꼈던 뭔가 불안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떤 분이 그런 댓글을 달기도 했어요. 좀 회피적인 성향이신 것 같다고. 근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근데 회피하면 어떨까? <laughs> 라는 생각이에요. 이걸 회피하지 않고 맞닥뜨렸을 때 물론 그거를 깨부시고 나가서 한층 더 성장해도 너무 좋지만 회피했을 때 사는 성장도 있거든요. 회피해서 다른 길로 가봤을 때 뭔가 한 단계 올라가지 않더라도 문이 넓어지는 어떤 성장이 있어요. 이쪽 길로 가보지 않고 이쪽 길로 가보면 저는 두 개의 길을 아는 거잖아요. 근데 이쪽 길로만 가면 물론 이 길로 쭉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다른 길은 모르는 거예요. 뭐 회피한다고 해서 무조건 별로야 라고 생각하는 것도 좀 저는 너무 쉽사리 남의 인생을 좀 판단하고 평가하는 말이라고 생각하고, 회피하더라도 그 회피한 길에서 열심히 해보면은 삶이 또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댓글을 받고 처음엔 좀 나 회피적인가 좀 긁혔어요. 근데 제 삶을 돌이켜보면 이렇게 회피를 해보니 또 다른 길이 있고 그 안에서 또 다른 어떤 마음의 안정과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를 깨달았기 때문에 저는 그 선택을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런저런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저도 또 한 번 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좀 뭐 인신공격이라던가 좀 일방적으로 비난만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 진짜 가끔이에요. 근데 대부분 좋은 댓글 달아주시는데 정말 가끔씩 있는데 그런 분들 댓글은 참 부정적인 감정이 저한테 첫 번째로 오지만 나중에 뭔가 제 삶에 대해서 한 번 더 돌이켜보고 또 내 영상에 대해서 한 번 더 돌이켜보는 시간을 갖게 해주시는 것 같아서 크게 봤을 때는 정말 감사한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오늘 주제 주저리 주저리 5화 주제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 거고요. 다음 회차 때까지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마음의 안정, 평안 항상 신경 쓰시고 그런 삶을 살다가 또 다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